윤석열, 김건희의 최측근이자 정치검찰 출신 김상민 전 국정원장 특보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발생한 이재명 대표에 대한 테러를 커터칼 살인 미수, 즉 커터칼로 뭔가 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식의 커터칼 살인 미수라고 축소 왜곡하는 보고서를 작성했다고 폭로한 바 있습니다. 김상민 특보는 윤석열 탄핵 인용 하루 전인 지난 사월 삼 일 법원이 적시한 범행 도구인 등산용 칼을 문구용 커터칼이라고 하는 등 상식 이하의 용어를 써가면서 당시 제일 야당 대표가 목숨을 잃을 뻔했던 엄중한 사건의 의미를 축소하는 보고서를 작성하여 대테러국에 보냈습니다. 이 칼과 문구용 커터칼이 같습니까?